천지와 만물의 주인이시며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로 호흡이 있게 하시고 고충진 목사님과 더불어서 국부협의 많은 목사님들을 모시고 예배와 기도로 영광을 돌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이 나라의 민족과 더불어서 아버지 하나님 국토 독도 수호를 위해서 기도하고 간구하오니 우리의 기도를 들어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힘들고 어려운 환난 가운데 있는 이 작은 나라를 기억하시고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그 많은 나라들이 흑암 속에 빠져들어가고 있는 상황에 있습니다. 이 작은 나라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제까지 왔지만 이제는 주님을 잊고 모든 것이 주인이 자신들인 양 세상 가운데 살아가는 이 나라의 민족을 다시금 불쌍히 여겨주시고 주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뜻 안으로 돌아와서 탕자의 모습을 바르고 오로지 아버지의 뜻만을 이루며 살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아버지의 이 나라를 통치하는 은혜를 내려주신 위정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덮으사 우상을 섬기는 어리석음을 깨닫게 하시고 천지와 만물의 주님께로 돌아와 하나님이 창조하신 목적대로 살아가는 위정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은혜를 받아 백성을 치리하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이 주시는 분복을 받아 누리며 전쟁 중에 있는 헐벗고 굶주린 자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골고다에서 흘리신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많은 자들에게 아버지 하나님 영광을 나타낼 수 있는 그러한 은혜가 넘쳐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어린 양의 피로 덮고 마시고 바르고 뿌려서 더럽고 추악한 영들이 떠나가게 하시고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신 높으신 주님의 모든 일들을 주관하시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독도를 위해서 기도하고 간구하나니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땅을 허락하여 주시었건만 악하고 더러운 사단들은 분쟁을 일으키며 점령하기를 원합니다. 기억하시고 개입하사 하나님이 허락하신 땅을 한 평도 빼앗기지 않도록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는 힘이 없고 연약하오나 성령님 저들에게 회개의 기회를 주시고 회개와 더불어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는 은혜가 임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모습은 십자가 뒤에 가리워 주시옵고 오로지 하나님만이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모든 것은 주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지게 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